안녕하세요. 디자인 드봉의 김 실장입니다. 저번 정관에 이어서 이번에도 정관은 제가 또 맡아서 했기 때문에 이제 오늘은 대표님이 아닌 저랑 함께 현장을 보시죠. 이곳은 어디냐? 이제 정관 이지더원 1차 아파트 24평형 이제 제가 전체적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서 어떻게 현장이 됐는지 한번 보시죠. 네, 제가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공간은 현관입니다. 현관 이제 이곳은 뭐가 바뀌었냐? 일단은 이 신발장은 그대로 해서 필름 작업을 진행했고요. 이 방화문 또한 필름 작업을 진행했고, 벽들은 이제 벽지 작업하고 밑에 타일 작업하고 중문 작업까지 했고요. 밑에 보시면은 이 조명은 원래 있었냐 없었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건데, 기존 장에서 만약에 하부에 조명을 놓고 싶다 하시면은 보통은 뒷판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뒷판을 뚫어서 하실 수도 있는데, 뒷판에 만약에 공간이 없다 하시면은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옆에 판 해가지고 구석으로 선선을 내려가지고 최대한 안 보이게끔 해서 깔끔하게 해서 조명으로 분위기 연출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시공해 드렸거든요. 만약에 고객님들 집에도 이제 하부에 조명을 놓고 싶은데 장을 안 바꾼다 하시면은 그런 방법도 한번 인테리어 하실 때 염두에 두시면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중문 보시면 삼연동으로 되어 있으신데, 보면은 저희가 원래는 이쪽 가벽에 있는 쪽에다 중문을 하려고 했으나 삼연동 이제 특성상 세 개가 겹치다 보니까는 공간 활용을 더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 가벽은 철거를 하지 않고 가벽 앞쪽으로 설치를 해서 이 개폐율 자체를 높여 가지고 지나다니실 때 좀 더 넓게 지나다닐 수 있게끔 저희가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는 이 화장실 같은 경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전에도 한번 보셨을 거예요. 한샘 판넬 화장실이라고 해가지고 이 집에 이제 공용욕실 같은 경우는 어두운 톤으로 해서 이제 대리석 같은 경우는 좀 밝게 해가지고 너무 어둡지만 않게 시공해 드렸고, 위에 뭐 보시면은 요즘 많이들 찾으시죠? 휴젠트. 온풍 기능도 되고 환풍기도 되고, 대신 단점으로는 좀 고가다, 그거라고 봐주시면 되고, 뭐 변기 이제 많이들 아시겠지만은 이거는 투피스 원피스보다는 청소에는 안 좋지만은 수압이 세서 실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 이제 세면대는 뭐 각진 거냐 라운드냐 뭐 그거 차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 집은 좀 특별하게 수건걸이가 두 개인데 고객님이 하나는 젖은 수건을 놔두고 하나는 마른 수건을 놔두신다고 두 개를 했거든요. 이런 것도 뭐 정형화 되어 있지 않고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것만큼 이렇게 바꾸실 수 있으니까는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거실하고 주방을 보여드릴 텐데, 거실 먼저 보여드리면은 보시면은 필름 작업을 창문을 했나? 이렇게 싶을 정도 좀 깨끗하시죠. 이 창문 같은 경우는 고객님 예산상 이제 필름 작업을 하실 수가 없다고 하셔서 저희가 이 창호는 필름을 하지 않고 벽지나 조명들로 잘 어울리게끔 이제 저희가 시공을 해드렸는데, 고객님들도 보시기에는 좀 어울리죠? 이렇게 보셨을 때. 그런 거 한번 만약에 비용에 맞춰서 이런 거는 살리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저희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은 다 이런 거 맞춰서 해드리니까, 특히 저희가 잘합니다. 네, 그러니까 한번 맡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으로는 부엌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엌 같은 경우는 이제 한샘에서 나오는 무드 화이트, 저희 영상 많이 보셨으면 많이 아실 거예요. 이거 제일 많이 찾으시는 제품 무드 화이트 제품이고, 근데 이번엔 저희가 대리석을 좀 다른 걸 써봤어요. 좀 이전에는 조금 베이지 색상, 아이보리 색상 많이 사용했는데 이번엔 좀 연한 그레이 색상으로 해가지고 타일도 이제 똑같이 비슷한 색상으로 이렇게 같이 깔맞춤으로 이렇게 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사각 싱크볼 시공하였고, 이쪽에 오른쪽에는 이제 홈바 대신해서 고객님이 좀 사용하고 싶다고 하셔갖고 저희가 공간을 좀 따로 마련해 드리고 조명으로도 이렇게 꾸며 드려 가지고 부엌에 전체적으로 이제 밸런스 맞고 예쁘게 저희가 시공해 드렸습니다. 아, 예. 추가적으로 제가 대리석 이름만 안 해드렸는데 이거는 페일스톤이라는 제품이고요. 이쪽에 보시는 타일도 평상시에는 이 가로줄이 좀 많이 보이는데 가로줄이 안 보이실 거예요. 그건 왜냐하면은 보통 이제 저희가 600각 타일을 많이 사용했는데 이번 현장에서는 800각 타일을 사용함으로써 이 타일과 타일 사이에 있는 매지 라인을 좀 더 줄여서 좀 더 깔끔한 느낌으로 고객님들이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이번에 시공해 드렸거든요. 한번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 안방으로 가실 건데요. 안방으로 가실 때 이 복도 이렇게 좀 밋밋한 공간에 템바보드 하면서 포인트를 줬고, 이 약간 작은 디테일인데 이 복도 라인에는 downlight를 했다면은 이 벽에는 포인트를 줄 수 있게끔 저희가 COB, 확산형이 아닌 COB 집중형 이런 걸로 시공했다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보시면은 안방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쪽까지는 원래 있던 붙박이장에 필름을 했고요. 이쪽은 원래 화장대였는데 고객님 화장대는 진짜 싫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붙박이장 넣고 똑같은 필름으로 시공함으로써 약간 문 모양은 다르지만 그래도 색상이 통일됨으로써 이제 집 전체의 분위기는 정확하게 맞출 수 있다는 거. 이제 이것도 비용 절감의 한 가지 방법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붙박이장을 이렇게 다 하시는 것도 비용이 어느 정도 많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필름과 붙박이장으로 이렇게 조금씩 비용 절감 조금씩 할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립니다. 아, 네. 다음으로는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아까 공용 욕실에서 보신 것보다는 밝은 톤의 이제 화장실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대리석은 아까랑 똑같은 대리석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밝은 톤에 밝은 톤. 이렇게 좀 더 상반되는, 뭐 고객님들도 집에 만약에 욕실이 두 개다 하시면은 이렇게 상반되는 느낌을 주시면은 쓰시면서 좀 더 덜 지루하지 않을까 저희는 그렇게 <laughs> 생각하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 공간은 고객님들 이제 선택사항이시긴 한데 파티션을 놓으셔도 되고, 근데 안 놓으시면 물이 많이 튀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좁더라도 작은 파티션을 놓고 조금이라도 물 튀는 걸 좀 최소화하시면서 사용하시면은 좀 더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랜만에 이제 저랑 같이 현장 한번 구경했는데 어색하시진 않으셨는지, 저는 하면서 조금 어색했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고객님들이 보시면서 아, 다른 건 모르겠고 그래서 얼마냐, 이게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살릴 거 살리고 뭐 바꿀 수 있는 거 바꾸고 해서 3천만 원 중반대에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이제 분위기가 싹 다 바뀌었다고 봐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가성비 인테리어로 이제 잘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많은 고객님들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가성비 있는 인테리어도 잘 하고 이제 고가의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도 잘 할 수 있는 디자인 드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현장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